짠!
아, 하나, 둘, 셋! 안녕하세요, 베베티비입니다.
페페티비입니다. 저희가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그렇게 원하고 원하던 프로필
만드는 법!
따단!
따단! 사실 프로필 만드는 법에는 정해진 규칙과 규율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.
맞아요. 그래서 저희가 정답을 알려드리기보다는 저희가 여태까지 만든 프로필 일대기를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.
저희의 프로필을 보시고 참고하셔도 좋고 저희와 정반대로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는 강요성 단 일도 없는 저희의 영상 재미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
음. 음흠.
그럼 Let's go!
이 첫 번째 프로필은 제가 쇼카트 시절에 찍은 건데 사실 프로필에 컨셉이 있다는 것도 자체도 잘 몰라서 다 동일한 옷을 입고 찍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스튜디오에 예쁜 모자가 있어가지고 예쁜 모자도 썼어요. 이게 그 필메나 그런 데 올라오는 무료 사진 모델 구해요?
어...
그거로 찍은 거예요. 프로필 스튜디오가 뭔지도 잘 모르고 그냥 사진 공짜로 찍어준다고 해서 가서 뭐 작가님이랑 얘기하고 뭐 이것저것 찍었어요. 그리고 이건 <laughs> 다리 찢기. <laughs>
다리를 아주 쫙 찢으셨네요.
무용을 열심히 배웠을 때라 난 다리 찢을 수 있다. 부심.
아, 사진으로 보여주겠다.
어, 사진을 보였다.
어.
이거는 머리가 좀 길렀을 때 공연 팜플렛에 올라갈 사진이 잘 나온 것 같아서 그냥 프로필로 썼어요. 이땐 좀 동글동글했을 때.
아, 베이비 주형이네요. <laughs> 아, 볼살 봐.
네. 볼살이, 이제 젖살이 안 빠졌을 때예요.
아이고. 이 한 장이었어요.
맞아요. 한 장. 딱 한 장만 그런 것 같아요.
음, 매일 보내기용. 음.
왜냐면 이때는 뭐 다른 분들이 어떻게 프로필을 만드는지도 잘 모르고 그냥 프로필에 사진과 경력을 넣어야 된다 해서 정직하게 <laughs> 사진과 경력.
음. 음.
그리고 내 신상 정보. 경력이 쓸 게 없으니까 신상 정보를 막 열심히 넣었죠. 이게 저의 첫 프로필 스튜디오 촬영 커트입니다. 좀 전문적이죠?
어, 근데 너무 밝아. <laughs> 저기 죄송한데 빛에서 사라지고 계시는데요, 언니가?
이건 작가님의 성향이 드러난 게 아닐까.
음.
뭐 그런 거 해서 이때 어, 컨셉이 섹시함이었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이렇게 딱 달라붙는 검정색 바지를 입고 배꼽티, 크롭티를 입었네요. 그래서 이건 두 장으로 늘어나고 조금 그래 나름 체계화가 돼가지고 버스트 샷도 있고, 그러니까 클로즈업하고 이제 상체, 전신까지 나름 전문 스튜디오에서 찍어서 다양한 커트를 이제 넣었어요.
근데 뭔가 나시도 입었고 지금 거의 뭐 상, 상의 탈의했거든요.
맞아요.
그리고 섹시한 바지 입고 <laughs> 약간 되게 이거 하루에 다 찍은 거예요?
네.
어. 그러니까 약간 처음에 프로필 스튜디오 사진 찍을 때 다들 약간 공통적으로 좀 욕심쟁이들이야.
삼. 맞아요. 다 찍어요.
<laughs>
찍을 수 있는 거 다 찍겠다. 나는 이렇게 많은 매력을 가진 사람이다.
그리고 그 이후로는 이, 이 스튜디오 사진을 토대로 여기에 일상 사진을 넣거나 뭐 사실 스틸컷이라고 할 만한 것들이 없어서 경력이 없으니까 거의 다 일상 사진 잘 나온 거 추가해서 넣고 계속 요걸 조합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.
음, 아, 경력이 없을 때는.
맞아요.
음.
쇼커트 다시 했을 때 아마 찍은 건데 이게 되게 잘 나왔었어요.
음. 네, 훨씬, 오, 정돈이 뭔가 돼 있는 느낌.
에, 에.
경력을 앞면에만 살, 모았네요.
에, 에, 에. 저 빨간색 원피스를 찍은 스튜디오에서 기본 프로필 형식을 주셨어요.
<laughs> 음.
그래서 보통 이렇게 하고 뭐 메인 사진은 여기에 넣고 뒷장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넣으면 배치를 하면 된다 해서 뒤, 어, 스튜디오에서 주셔가지고 그거를 토대로 이제 제작을 하였죠.
어, 스튜디오에서.
네. 그래서 이게 이렇게 처음에 두 장이 되고 또 욕심이 나니까 세 장이 되고 네 장이 되고 다섯 장까지 만들었어요.
아, 프로필을.
네, 제출한 용을 <laughs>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니까 최대, 나의 매력을 최대한 보여주겠다.
어.
<laughs>
이게 그 다섯 장 신인의 포부인가요?
맞아요. 이게 그 신인의 <laughs> 패기.
<laughs>
지금은 프로필 이렇게 두꺼운 종이 하는데 그런 거가 존재하는지 모를 때여서 에이포 용지에 다 뽑은 다음에 예쁜 클리어 파일을 사서 다섯 장을 다 넣었죠. 클리어 파일이 났는데 이거 되게 친환경적이지 않고 싫어하신다고 많이 그러더라고요. 차라리 호치케스로 찍는 게 전 좋다고 들었어요. <laughs> 이것보다.
그러니까 이게 뭔가 그 넘겨보는 것도 되게 귀찮아 하신다고?
힘들고, 에, 에, 에.
음.
빨리빨리 봐, 보고 해야 되는데.
음.
그리고 이때는 좀 스냅 촬영을 갔었어요. 좀 다양한 곳에서 찍은 자연광 밑에서 찍은 사진도 넣고 스틸컷도 좀 넣고 사진들이 좀 다양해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
어, 근데 확실히 겹치는 의상이 지금 단 하나도 없네요, 사진에.
음. 맞아요. 이거는 인터넷용, 이제 연기학원도 다니고 다른 친구들 프로필을 많이 봐서 좀 발전을 했죠.
어, 가, 하, 단계가 갑자기 엄청 <laughs> 올라간 것 같은.
그쵸. 사실 <laughs> 학원에서 좀 리터칭을 많이 해줬어요. 이제 유리한 특기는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면 좋다. 잘 팔리는 특기는.
음.
그리고 어, 제출용과 인터넷용을 구분을 하면 좋다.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인터넷용.
아, 그럼 웹 제출용은 페이지를 조금 많이 하네요?
네, 웹 제출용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요즘엔 다시 줄였는데, 근데 많았을 때 사람들이 좋아했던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이때는 좀 제가 영상 프로필이 없으니까 영상 대신에 사진이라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많이 장수를 늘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출연 영상들 해놓고 프로필 사진.
오. 또 웹사이트는 이렇게 줌해서 볼 수가 있잖아요. 그죠?
맞아요. 예, 예.
음.
사진이 왜 없어졌지? 하여튼 <laughs> 여긴 프로필 사진이 있었어요.
음.
네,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.
음.
저의 첫 세로 프로필이에요. 아까 찍은 스튜디오에서 같이 찍은 건데 세로 프로필이 좀 잘 먹힌다고 들어가지고 처음으로 만들어봤어요.
음.
그래서 첫 장에 나를 제일 잘 보여줄 수 있고 깨끗한 사진을 올려놓고 뒤에는 조금 더 다양한 사진을 이제 배치해 놓는 그런 전술을 썼죠.
어, 그 경력을 이제 뒤에 넣고 위에 이렇게 올렸네요.
맞아요. 이게 약간 리스크긴 한데 첫 장이 매력이 있으면은 무조건 넘겨본다.
자신의 메인 사진에 대한 믿음.
네.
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한동안 이랬죠.
어, 되게 잘 나왔다.
음.
근데 뒤에 이렇게 그 뭐지? 대표 글자마다 이제 파란색으로 해놓으니까 훨씬 보기 좀 편한 것 같아요.
음.
제가 봤을 때는.
저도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첫 장에 약간 파란기가 돌아가지고 파란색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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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되게, 음, 좋네요.
음, 이, 이거 잘 만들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.
<laughs> 이거 아마 전 버전부터 앞뒤로 모든 페이지에 제 연락처와 기본 정보를 다 썼어요.
그게 약간 어떤 면을 보든 자신의 기본 정보가 나올 수 있게 하는 게 좋다고.
네, 맞아요.
음.
바로 연락 전화 때릴 수 있게.
음. 아이, 어, 이거 운명이야! 이러고 바로 저.
어, 아, 이 사진 마음에 들어! 다시 넘기기 귀찮은데 여기 있네, 전화번호가.
어. 어, 이런 디테일함까지.
어.
아, 진짜.
열심히 합니다. 진짜 열심히 살고 있어요. <laughs> 맞아요.
음, 정말로.
여덟 번째 프로필을 토대로 이제 제작을 다시 하는 거예요. 그것을 기준으로 제작을 해서 폰트도 똑같은 것도 있고 이제 뒷 배경에 있는 사진들이 <laughs> 똑같아요.
음.
그래서 뒤에가 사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메인만 계속 바꾸고 뒤는 동일을 하게 진행을 한동안 했었어요. 제가 좀 프로필을 자주 찍는 것 같긴 한데 일 년에 두 번은 찍어서 좀 계절에 맞게 프로필을 돌리는 편이에요.
그럼 계절을 만약에 고른다면은 어떤, 어떤, 어떤 계절이에요?
하얀 셔츠하고 노랭이, 그리고 이건 계절감 안 타는 셔츠니까 얘도 같이. 그래서 여름은 이렇게 세 개를 돌렸던 기억이 있어요. 니트류 같은 경우는 보통 겨울에 돌려요.
음, 따뜻하게.
따뜻하게. 난 따뜻한 사람입니다.
음.
겨울을 녹일 수 있는.
어. 어, 근데 이게 종이 재질이 또 달라요?
아, 맞아요. 이제 배우분들 아시겠지만 노건사라고 <laughs> 충무로에 유명한 프린트집이 있는데 거기는 광이 좀 있어서 제가 광이 없는 프린트집을 좀 찾아다녔어요. 궁금해가지고. 그래서 그런 데를 찾아가지고 광이 없는 버전도 해보고 광이 있는 버전도 해보고 좀 다양하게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.
근데 확실히 뭔가 이게 그 광의 유무의 차이일 수도 있기는 한데 광이 있는 거는 생기가 있어 보이고 광이 없는 거는 되게 뭔가 느낌이 있어 보이고 <laughs> 그러네요.
음, 음. 그쵸? 이, 특히 이 와이셔츠가 둘이 같은 사진인데, 아, 이건 사실 필터를 제 기억엔 좀 넣었던 것 같아요.
음. 약간 살짝 부추부리한 느낌이 있어요.
예, 예, 예. 이거 친구가 그때 그 웹디자인 한 친구가.
입술 색깔만 봐도 알죠?
아, 그러네요. 이게 원본.
음.
작가님이 해주신 거.
어떤 게 좀 더 이게 반응이 좋았어요?
제 생각에 이게 <laughs> 여기 스튜디오가 홍보하는 것 같아요. 여기 스튜디오가 기획사 회사에서 많이 연락을 주신다고 해서 찍었거든요.
음.
근데 저도 이 사진으로 이 프로필로 좀 회사에서 연락이 왔었어요. 회사 오디션을 좀 봤었어요.
어.
계약은 못했지만, 안 했지만, 못했지만 <laughs> 모르겠다.
<laughs> 음.
그리고 이 흰색 셔츠는 어, 드라마 산후조리원 오디션을 봤죠. 그래서 저는 항상 가면은 물어보거든요. 혹시 프로필 뭐 보고 연락 주셨냐.
어.
네, 물어보면은 보통 알려주셔요. 제가 좀 많이 돌려가지고 궁금하다.
음.
혹은 제가 왜 이, 이번 오디션에 반, 부, 붙게 되었는지, 어떤 저의 어떤 이미지를 보고 불러주셨는지가 궁금해서 물어본다 하면은 되게 친절히 잘 알려주셔요.
오, 여러분들도 꼭 물어보시길 바랍니다.
네. 어, 제가 카메라에 담길 때 모습을 프로필에 넣으면 좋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야외 스냅 촬영을 메인으로 넣어서 프로필을 제작을 해봤어요. 근데 실제로 이게 약간 분위기가 있어서 그런지 독립 쪽에서 연락이 꽤 왔고요. 제가 웹드라마 오디션을 봤었는데 전 오디션 보고 나서 프로필 가져가시라고 이제 골라보세요 하고서 <laughs> 선택을 하게 하는데 그분께서도 이것을 제일 좋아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 웹드라마 그 오디션 보고 되게 밝고 그런 드라마여서 깔끔하고 스튜디오 형식의 사진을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그분도 이렇게 약간 어둡고 좀 사실적인 사진을 좋아하셔서 되게 신기했었어요. 최근에 찍은 프로필 사진이에요. 최근에 촬영한 드라마나 영화나 광고에서 다 깨끗하게 프로필 한번 찍어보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해주셔서 거의 화장 안 한 모습으로 프로필을 한번 찍어봤어요. 이 프로필 틀도 스튜디오에서 주셨습니다.
오.
<laughs> 가로형을 이렇게 주셔가지고 좀 필요 없는 칸은 제가 지우고, 제가 같은 경우는 교육 칸을 따로 넣었어요. 제가 돈 주고 한 연기 워크숍이나 대학교 적고,
아, 교육을 받은 것을.
네, 교육 받은 것을 적고, 그리고 스틸 컷하고 제가 밀고 싶은 이미지 위주로 프로필을 이번에 선택을 한 것 같아요.
음.
초반에는 저의 모든 매력을 보여주겠어 <laughs> 이거였는데 이제는 오디션장 가거나 제가 캐스팅 될 때 이미지를 이제 조금씩 알다 보니까 그 캐스팅이 잘 될 이미지 위주로 프로필을 제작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전 진짜 제일 물어보고 싶었던 건 요거. 이 큐알코드.
큐알코드.
음.
큐알코드 이거 top secret인데, 영업 비밀인데 <laughs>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제 프로필하고 연기 영상을 볼 수 있어요. 어, 자기소개 영상, 뭐 전신 자기소개 영상 이제 편집한 것도 있고, 풀 단편 영화 풀 영상도 있고. 이게 보통 영상 보내주세요 했을 때는 단편적으로 이렇게 모아놓은 모음을 보내잖아요. 근데 그것 말고 다른 저의 모습들도 있는데 혹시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을까? 하고서 큐알코드를 항상 박아놔요.
음. 뭐 최고의 꿀팁인 것 같아요.
어, 좋네. 훨씬 이 첫 번째와 마지막 것을 보니까 어떠세요?
전 지금이 좋아요.
당연한 거 아닌가요? <laughs> 무엇이 가장 많이 바뀐 것 같아요?
어, 겉멋이 빠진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그때는 멋있어 보이고 뭔가 매, 나는 매력적인 사람이야 이런 거를 보여주려고 했던 게 컸었는데 지금은 그냥 있는 그대로 저의 모습을 최대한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제 생김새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<laughs> 제 생김새 때문에 캐스팅되는 배역들이 생기잖아요. 근데 그런 것을 이제 좀 더 고려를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섹시한 건 없죠. <laughs>
<laughs> 아, 섹시를 버리게 됐네요.
그 섹시를 버리게 되었죠.
어허, 감사합니다.
네.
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이십 년도에 처음 매체를 시작했기 때문에 <laughs> 사실 저희의 일대기랄 게 그렇게 크게 없어요.
맞아요.
어, 그리고 일단은 가장 먼저 주영 언니를 만났어요. 거의 시작과 동시에 주영 언니를 만나서 그 언니의 도움이 많이 됐었기 때문에 막 그 뭔가 뭐라 해야지? 약간 저만의 도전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? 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일단 뭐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.
음, 하지만
일단 이게 첫 번째 프로필인데 저희의 그 약간 이 생기발랄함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, 이것 또한 제 첫 번째 프로필이에요. 제가 좀 큰 돈을 주고 찍었던 저의 첫 번째 프로필이었는데 제 옷 보시면은 이제 막 빨간 줄가 있고 막 무슨 뭐 작업복 입고 있고 빨간색 컨버스만 신고 있고 되게 뭔가 캐릭터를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
어, 뭐, 음, 그러네요. 강렬하다.
개구쟁이 이런 거.
음, 음, 음,
어, 근데 이게 나야 하고 이제 거의 앞면에다 크게 때려 박았죠. 저는 처음부터 세로로 만들었네요. 그리고 <laughs> 네, 그리고 뒷면에 보면은 저도 약간 이렇게 다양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
그 뒷면에서 가장 크게 보이는 게 센 이미지, 그리고 공연하면서 그 했던 전통적인 <laughs> 이미지, 앞면.
음.
음. 첫 번째라서 그런지 사진이 다 다르네요.
네, 다 다르고 느낌도 다 다르려고 노력을 했고, 근데 이때 언니의 충고로 앞뒷면에 이제 번호와 저의 기본 정보를 넣기 시작했죠. 그 아이콘을 제가 넣었어요. 그 제 정보 앞에마다. 요거는 저의 그냥 아주 깜찍한 전략이었어요. 이게 잘 볼 수 있게 이게 전화번호, 이메일, 인스타그램, 카카오톡, 뭐 유튜브까지.
음,
그때 당시에는 언니와 같이 유튜브를 막 이렇게 본격적으로 시작을 안 했나? 아마 그, 그때여서 그때 당시에 제 유튜브 채널 이름 나라티비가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.
안 했던 것 같아요.
어, 이게 두 번째 제가 프로필 촬영을 했을 때예요. 이것 또한 아는 분의 추천으로 뭐 어색하지 않게 좀 많은 경, 많이 찍어보는 게 좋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듣고, 그래, 뭐 비싼데 굳이 찾아다니지 말고 내가 한번 연습해 볼 수 있는 데를 다녀보자 해서 제가 막 다니면서 갖게 된 프로필 사진입니다. 이때는 메이크업도 제가 했고 헤어도 제가 했고 의상도 제가 다 골랐어요.
흑백이네, 흑백.
네, 근데 제가 찍은 그날에 찍은 사진 중에 흑백 이 사진이 제일 괜찮게 나왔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 사진을 이제 메인으로 만들었고 이때는 가로형으로 만들었고요. 뭔가 가로가 더 괜찮은 것 같아서. <laughs> 근데 보면은 배치를 옆에 보시면 막 생년월일 뭐 제일 크게 써져 있고 이게 무슨 생년월일을 제일 크게 일단 써놨고 그리고 뭐 학력, 경력 진짜 없는 거 보이세요? 학력, 경력, 광고 뭐 이런 거 다 하나도 거의 없고 그 제일 제가 또 쓴 소리를 들었던 게 뭐냐면 이름의 이 폰트가 너무 안 어울린다. 이름의 폰트가 어, 너무 아까 주영 언니의 그 프로필만 봐도 폰트 하나로 뭔가 이 프로필 자체의 분위기가 결정되는 기도 하는데 아 폰트가 너무 안 어울린다.
음. 음, 음.
대충 뭐 맑은 고딕 쓴 것 같잖아요. <laughs> 그, 음.
근데 저, 저도 초반에 쓸데없는 게 글씨가 컸던 것 같아요. 경력이 없으니까 페이지를 채우고 싶었던 마음에 약간 <laughs> 쓸데없는 걸 자꾸 폰트를 키우는 거예요.
그러니까 정말요. 그리고 뒤에는 또 보면은 아직도 뭔가 버리지 못했어요. 그 욕심을. <laughs> 막 그, 막 다 때려 박는 거예요. 막 그때 찍었던 막 전통적인 거 또 전통 들어가죠. <laughs> 뭔가, 뭔가 바뀐 것 같은데 바뀌지 않았다. 선정이는 여기 발전하지 못했다. 자, 이걸 보여드릴. 이때 이 프로필을 그냥 에이포 용지, 아까 언니가 얘기했던 것처럼 에이포 용지 뽑아가지고 막 그냥 호치케스 찍어가지고 냈던 기억이 있네요. <laughs> 그리고는 그 폰트 얘기 듣고 제가 더 발전을 하지 못하고 이 윤선정 글씨체를 요것만 바꾸게 된.
어, 그리고 연도가 없어졌어요.
음. 아, 맞아요. 이때 왜 그랬냐면은 영화, 영화사에 이제 제출을 할 때 굳이 나이를 어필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왜냐면은 내 나의 얼굴과 나의 이미지가 사실 뭐 어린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좀 연령대가 있어 보이는 얼굴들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을 카메라에 담겼을 때 어떻게 보이느냐인 거지, 제가 저 스무 살인데요, 저 서른 살인데요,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이제 나이를 그 태어난 연도를 빼버렸습니다.
맞아요. 제가 그 말을 했는데 근데 제가 어디 오디션장 가가지고 왜 나이를 안 적었어요? 라는 말을 듣고서 다시 넣었죠. 근데 이게 나이가 많이 들면 들수록 그 수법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단순, 사실 딱 보기에도 아직 이십 대 후반까지 커버가 가능한 배우인데 나이가 이, 너무 있으니까 나이만 보고서 그게 아웃이 되는 거예요.
아.
이미지가 맞더라도. 그래서 그 언니는 무조건 연도를 지우고 전화 와서 혹시 몇 살이세요?
음.
라고 물어보면 그때 말씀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프로필 사진을 찍는 것 자체에 트라우마가 좀 있었어요. 딱 스무 살 때 한번 찍어봤었는데 그때 되게 망했었거든요.
음,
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프로필을 만드는 것에도 살짝 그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내가, 내가 잘 매력적으로 담길 수 없는 얼굴과 이미지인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또 이렇게 종이로 만들지? 이런 생각을 좀 가졌던 마음에 사실 저는 막 이렇게 프로필에 도전을 많이 안 해봤던 것 같아요. 언니처럼. 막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. 근데 또 제가 얼마 전에 프로필 사진 찍었기 때문에 더 발전된 <laughs> 프로필이 어, 나올 수 있기를. 아, 너무 마음에 들게 나왔었거든요. 어, 가장 최근에 찍은 프로필 사진이에요. 이거 또한 제가, 어, 화장을 거의 안 하고 저 자신을 보여주고자 이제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가장 제가 원하는 이미지로 찍히지 않았나. 네, 이 사진을 가지고 이제 프로필을 다시 새롭게 만들어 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예뻐요.
감사합니다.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, 프로필 정말 많이 많이 만들어 보세요.
음.
자, 저희 영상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
잘 보셨나요?
강요성이 일도 없는 영상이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이 참고하셔도 좋고 아니면 무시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
맞아요. 프로필은 사실 정답이 없고 자신을 잘 드러낼 수 있는 프로필을 만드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음, 그래서 그거 참고하셔서 캐스팅 많이 되시길 바랍니다.
화이팅! 베베티비가 응원합니다. 그러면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베베! 어떻게? 잘 보셨나요? <laughs> 강요성이 단 일도 없는 영상이니까요. 알아서 잘 하세요. <laughs>
<laughs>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야? 나갔어, 화면에. <laughs> 맞아요.
어, 맞아요.
뭐 알아서 잘 하시면 되고요. 저희가 사실 뭐라고 <laughs> 알려드리겠어요. <laughs> 에휴.
자, 그럼.